다음 노래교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에서 오셨습니다. 대구 수서 중앙노래교실 어서 오십시오. 자, 우리 두 번째 참가팀 반갑습니다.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대구 수성중앙 노래교실 권기복 강사.
차정숙입니다.
오늘 보통 이제 그 트로트를 만나보다 보면 뭐 신나는 트로트가 있고 정통 이제 발라드식의 트로트가 있는데 어떤 컨셉으로 노래를 불러주실 건가요?
오늘은 정태춘 박은옥의 사랑하는 이에게 아주 하모니가 섞인 그런 노래를 먼저 들려드릴까 합니다.
오늘 잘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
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최선을 다해서.
네.
아, 목소리가 보니까 그 진짜 박은옥 우리 선생님의 뭐 목소리가 비슷하실 만큼 정말 깔끔하고 멋지십니다. 사랑하는 이에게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우리 권기복 선생님, 차정숙 여사님, 평소 실력대로만 해주시면 1등은 우리 것이라 생각합니다. 우리 수성중앙새마을금고 전 임직원들이 적극 응원합니다. 화이팅!
그대 고운 목소리에
내 마음 흔들리고
나도 모르게 어느새
사랑하게 되었네.
깊은 밤에도 잠 못 들고
그대 모습만 떠올라
사랑은 이렇게 말없이 와서 내 온 마음을 사로잡네. 달빛 밝은 밤이면 그리움도 깊어 어이 홀로 세울까 견디기 힘든 이 밤 그대 오소서 이 밤길로
달빛 아래 고요히
떨리는 내 손을 잡아주오 내 더운 가슴 안아주오.
달빛 밝은 밤이면 그리움도 깊어 어이 홀로 세울까 견디기 힘든 이 밤 그대 오소서 이 밤길로.
달빛 아래 고요히
떨리는 내 손을 잡아주어 내 더운 가슴 안아주어 떨리는 내 손을 잡아주어 내 더운 가슴 안아주어.